여러분, 가슴이 갑자기 두근거리거나 불규칙하게 뛰는 경험 있으신가요? 혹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계시진 않나요? 잠깐만요. 이것이 바로 조용한 살인자라 불리는 심방세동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방세동은 50대 이후 급격히 증가하는 질환으로 방치하면 뇌졸중 위험이 5배나 높아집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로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입니다. 우리 중장년층에게 심방세동이 왜 이렇게 중요한 문제일까요? 젊을 때는 심장이 쿵쿵 뛰어도 운동 부족이겠지 하고 넘어갔지만 50대가 넘어가면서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50대 이상 성인 중 약 2%가 심방세동을 앓고 있는데 문제는 절반 이상이 자신의 상태를 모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심방세동은 심장의 위쪽 방인 심방이 불규칙하게 빠르게 뛰는 질환이에요. 마치 심장이 제대로 된 리듬을 잃어버린 것처럼요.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혈전이 생기기 쉽고 이 혈전이 뇌로 가면 뇌졸중이 됩니다. 그렇다면 심방세동의 위험 신호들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가슴 두근거림이에요. 평소보다 심장이 빠르게 뛰거나 불규칙하게 뛰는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 숨이 차는 증상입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가벼운 운동을 할 때 평소보다 숨이 많이 차요. 세 번째, 가슴 답답함이나 통증이 있어요. 마치 가슴에 무거운 돌이 올려진 것 같은 느낌이죠. 네 번째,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이 나타납니다. 갑자기 일어날 때 핑 도는 느낌이 자주 있다면 주의해야 해요. 다섯 번째, 쉽게 피로해집니다. 별로 한 일이 없는데도 하루 종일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요. 하지만 가장 무서운 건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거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만 발견되는 경우가 절반 이상입니다. 그렇다면 심방세동을 예방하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심방세동을 예방하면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뇌졸중은 우리나라 사망원인 4위이고 특히 60대 이후에는 더욱 위험해집니다. 또한 심부전이나 다른 심장 질환으로 진행하는 것도 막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집니다. 제가 상담했던 65세 김씨 어르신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평소 가슴 두근거림이 있으셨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어요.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심방세동이 발견되었고 지금은 약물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으로 아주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예방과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해요. 늦으면 늦을수록 치료가 어려워지고 합병증 위험도 높아지거든요. 그럼 이제 심방세동을 예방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에요. 주 3회 이상 30분씩 빠르게 걷기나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해보세요. 운동 강도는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격렬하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걷기 운동이 좋은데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세요. 심장 근육이 강해지면서 부정맥 위험이 줄어들어요. 두 번째, 혈압 관리예요.
고혈압은 심방세동의 가장 큰 위험 요소 중 하나입니다. 집에서 혈압을 재는 습관을 들이시고 정상 수치인 12,080 mmHg 이하로 유지하세요. 짠 음식을 줄이고 칼륨이 많은 바나나나 토마토 같은 음식을 드세요. 하루 소금 섭취량을 6g 이하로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세 번째, 체중 관리입니다. 비만은 심방세동 위험을 2배 이상 높여요. 특히 복부 비만이 더 위험하죠. 허리둘레가 남성 90cm, 여성 85cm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갑자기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한 달에 12kg씩 천천히 빼는 것이 좋아요. 네 번째, 금연과 금주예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 심장에 무리를 주고 과도한 음주는 심방세동을 직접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휴일 심장증후군이라고 해서 주말에 과음한 후 월요일에 심방세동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심장 리듬을 불안정하게 만들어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 요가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보세요. 이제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맥박 체크하기. 손목이나 목 부위에서 맥박을 15초간 재고 4를 곱해보세요. 분당 60,100회가 정상이고 불규칙하다면 병원에 가보세요. 계단 오르기 테스트. 2층 계단을 올라가면서 숨이 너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다면 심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카페인 섭취 줄이기. 커피는 하루 2잔 이하로 줄이고 에너지 드링크는 피하세요. 카페인이 심장을 자극해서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어요. 충분한 수면 취하기. 하루 78시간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심방세동 위험을 높여요. 오늘 말씀드린 심방세동 예방법들을 정리해드릴게요. 당장 오늘부터 실천하실 수 있는 것들. 아침에 일어나서 맥박 체크하기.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 타던 습관 바꾸기. 소금 섭취량 줄이기 마이너스 국물 음식 줄이고 저염식품 선택하기. 금연 결심하기. 스트레스 받을 때 깊게 숨쉬기. 일주일 안에 시작하실 것들. 동네 한 바퀴 걷기로 운동 습관 만들기. 혈압 측정기 구입해서 주 2회 측정하기. 체중계 위에 서서 현재 상태 파악하기. 여러분, 심방세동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에요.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들과 함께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심장 건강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되세요.